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 세 번째 파트 보통 예금에 대해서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 번 거래처 외상매출금을 회수합니다. 외상매출금이라는 자산이 감소하겠죠. 저 그러면 자, 대변의 외상매출금 이백만 원이 감소하고요. 그리고 보통예금으로 받습니다. 자, 그러면 차변의 보통예금 이백만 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저 그 다음에 이 번 외상매입금 구십만 원을 상환을 합니다. 저 그러면 자, 외상매입금 어떻게 돼요? 감소하겠죠. 자, 외상매입금 상환하는데 뭘로 결제했어요? 자, 보통예금으로 결제했는데 자, 여기에서 수수료 십만 원이 자, 이렇게 발생했네요. 자, 그러면 자, 외상매입금 없어지죠. 부채의 감소 차변에 기록합니다. 저 그런데 여기에서 보통예금으로 결제했는데 보통예금이 구십만 원 감소하는 게 아니에요. 자, 여기 보니까 수수료가 발생했죠. 자, 수수료 비용 만 원이 발생했고요. 그럼 구십일만 원이 줄어드네요. 자, 대변에 보통예금 구십일만 원. 자, 이렇게 적어보도록 할게요. 저 그 다음에 삼 번입니다. 자, 상품을 이백만 원에 구입을 합니다. 저 그러면서 체크카드로 결제했는데 어, 이거 신용카드하고 체크카드가 좀 달라, 다릅니다. 그래서 체크카드는 자, 보통예금 계좌에서 빠져나가거든요. 사용한 것만큼 보통예금으로 처리해야 돼요. 자, 만약에 신용카드로 처, 내가 구입을 했다면 뭐 외상매입금이 상품 같은 재고자산을 구입했다면 외상매입금, 재고자산이 아니라 유형자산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비용으로 처리했다고 하면 자, 미지급금으로 처리를 할 텐데 자, 여기에서는 보통 예금으로 해야 되겠네요. 자, 차변의 상품 이백만 원의 구입, 저 그리고 대변에 자, 보통예금으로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그 다음에 사 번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자가 십만 원 발생하였단데요. 저 보통예금이라고 하면 자, 이거 보통예금 이자를 주는 거예요? 이자를 받는 거예요? 이자를 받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보통예금이 십만 원 늘어나겠어요. 차변의 보통예금 십만 원 늘어나고 대변에 이자 수익 십만 원 이렇게 적어보실 수 있겠습니다. 저 그 다음에 오 번 보도록 할게요. 오 번. 신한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자, 백만 원을 인출을 하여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다. 저 그러면 보통예금에서 인출하여 자, 신한은행 보통예금이 감소하죠. 그러면서 국민은행 보통예금에 입금하였다. 거래처를 좀 적어보서 자, 처리해달라고 요구했는데 그러면 국민은행 보통예금이 늘어나겠죠. 자, 보통예금, 자, 국민은행의 보통예금 백만 원 증가하고요. 대변에 또 마찬가지로 보통예금, 신한은행의 보통예금이 백만 원 감소하겠어요. 자, 육 번 정부보조금에 대한 건데 어, 이거 문제를 보면 가끔 이렇게 별 표시가 있는 것들이 있죠. 자, 이거는 다른 문제에 비해서 조금 어려운 문제다 이런 뜻입니다. 자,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되었다. 자, 그러면 보통예금이 천만 원 증가해요. 자, 이런데 왜 받았어요? 자산 취득 조건으로 신청한 정부보조금 때문에 늘어난 거죠. 정부보조금 천만 원이 늘어나는데 이거 성격이 어디에 해당하냐면 보통예금의 차감적 성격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회사에 보통예금이 일억 원이 있다. 그럼 보통예금 일억 원, 그리고 보통예금의 차감적 성격으로 정부보조금 천만 원. 그러니까 실질적인 정부보조금은, 아니, 보통예금은 구천만 원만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어요. 자, 일단 여기까지 자, 파트 삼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